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빛들의 샘이시며 원천이시여 간절한 우리 기도 들어주시어 죄악의 어둠일랑 흩어주시고 빛으로 우리 마음 꾸며주소서. 하루의 수고로움 이미 가시고 당신의 은총으로 무사하오니 기꺼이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주님을 영원토록 찬미하리다. 태양이 물러가자 어둠 덮이니 주님의 태양이여 나타나소서. 천사들 비추시는 주님의 태양, 찬란히 우리들도 비춰주소서. 허물로 누벼놓은 오늘 하루를 예수여 자비로이 용서하시고 밤시간 다가와도 주님 빛으로 이 마음 구석구석 밝혀주소서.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일체여 주 홀로 천지 만물 다스리시니 찬미와 다함 없는 영광과 권능 세세에 길이 길이 받으옵소서. 아멘. 주님을 찬양하라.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주님은 어지시다. 찬양들 하라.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모든 신에 뛰어나신 하느님을 찬양하라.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모든 주에 뛰어나신 주님을 찬양하라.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홀로 당신만이 큰 기적을 하셨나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지혜로이 하늘을 만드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물 위에다 땅을 두루 펴시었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커다란 빛들을 만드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낮을 다스리라 해를 만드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밤을 다스리라 달과 별을 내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을 찬양하라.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전능하신 주 하느님, 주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나이다. 이집트 사람들의 맏자식을 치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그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구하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강할 손 그 손이여 팔을 펴시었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홍해를 가르시어 둘로 내시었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그 복판을 이스라엘 지나게 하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파라오와 그 군대를 홍해에 쳐 넣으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광야에서 당신 백성 인도하시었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국다란 임금들을 무찌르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이름난 임금들을 없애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아모리라 그 임금 시혼이로다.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바산이라 그 임금 옥이었도다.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저들의 나라를 기업으로 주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당신 종 이스라엘 차지로 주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서러웠던 우리를 아니 잊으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우리 원수에게서 구하여 주셨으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생명 있는 모든 것에게 먹을 것을 주시나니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하늘의 하느님을 찬양들 하라. 당신의 자비는 영원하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전능하신 주 하느님, 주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나이다. 때가 차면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하나가 되도록 하느님께서 미리 계획하셨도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느님은 찬양받으소서. 그분은 그리스도를 통해 하늘의 온갖 영적 축복을 우리에게 베푸셨도다. 하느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천지 창조 이전에 이미 뽑으셨고 사랑으로 당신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자 되게 하셨도다. 하느님은 당신 성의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당신 자녀로 삼으시기로 미리 정하셨도다. 이는 당신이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당신의 영광스러운 은총의 찬양이 되기 위함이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고 구속되었도다. 하느님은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풍성한 은총으로 온갖 지혜와 총명 안에서 당신 성의의 신비를 우리에게 알려주셨도다. 이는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하나가 되도록 하느님이 때가 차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시려 미리 세우신 계획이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때가 차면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하나가 되도록 하느님께서 미리 계획하셨도다. 데살로니가 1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사랑을 키워주시고 풍성하게 해주셔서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듯이 여러분도 서로 사랑하고 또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굳건해져서 우리 주 예수께서 당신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다시 오시는 날 우리 아버지 하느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으로 나설 수 있게 되기를 빕니다. 주님께 올리는 나의 기도 분향 같게 하옵소서. 저녁 제사 같게 하옵소서. 분향 같게 하옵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님께 올리는 나의 기도 분향 같게 하옵소서. 내 영혼이 항상 주님을 찬송하리라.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능하신 분이 큰 일을 내게 하셨으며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로다. 그 인자하심은 세세대대로 당신을 두리는 이들에게 미치시리라. 당신 팔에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주리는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부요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자비하심을 아니 잊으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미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위하여 영원히 우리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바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내 영혼이 항상 주님을 찬송하리라. 당신께 희망을 걸고 있는 이들을 버리지 않으시는 예수님께 겸손되이 기도합시다. 우리 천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를 비추시는 주 그리스도여, 당신의 빛으로 당신의 교회를 비추시어 인성 안에 나타내신 당신 사랑의 신비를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하소서. 우리 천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당신 교회의 사제들과 봉사자들을 보호하시어 다른 이들에게 설교한 바를 자신들도 충실히 실천하게 하소서. 우리 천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당신의 피로 세상에 평화를 주신 그리스도여, 불목의 죄와 전쟁의 화를 없애주소서. 우리 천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부부들을 주님의 은총으로 도우시어 당신 교회의 신비를 더욱 완전히 나타내게 하소서. 우리 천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모든 죽은 이의 죄를 용서하시어 주님의 자비로 성인들 대열에 들게 하소서. 우리 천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 예수여, 이미 저녁이 되었으니 우리와 함께 머무르시어 우리의 길동무가 되시고 우리 마음을 뜨겁게 하시며 자비로이 희망을 부어주시어 성소 안에서 그리고 빵을 나눌 때에 우리 형제들과 함께 당신을 알아보게 하소서. 당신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